농촌에서 밭일을 할 때 쓰는 햇볕 차단 모자 8만 원, 할머니의 화려한 외출 아이템 꽃무늬 재킷 290만 원, 몸빼 바지 184만 원, 큼직한 꽃이 그려진 부츠 250만 원, 총 732만 원어치의 오트꾸띠로 패션 아이템을 한국에 가면 4만 원에 장만할 수 있다? 멋쟁이들이 몰려있는 파리와 밀라노의 패피들, 이 소식을 듣고 난리가 났습니다. 반대로 한국 젊은이들은 시골 할머니 옷장에서 꺼낸 것이 분명한 유명 브랜드의 디자인과 가격에 깜짝 놀랐고요. 얼마 전 영국의 유명 디자이너 키코 코스타디노프는 서울 동묘앞 시장에서 어떤 광경을 목격하고 전율합니다. 서울을 일컬어 세계 최고의 거리라는 극찬까지 트위터에 남기죠. 오렌지색 점퍼에 연두색 티셔츠를 걸친 어르신, 배바지에 전대를 찬 아저씨, 줄무늬 상의와 체크 바지를 조합한 할아버지 등 런웨이 패션쇼처럼 힙한 서울의 거리를 직접 보고도 믿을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 후로 동묘시장은 많은 외국인 디자이너의 로망이 되었습니다. 지난해 지방시의 봄, 여름 남성복 컬렉션에 대해 총괄 디자이너 클레어 웨이트 켈러는 한국 청년들의 옷차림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밝히기도 했죠. 타임지의 2019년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100명에 뽑히기도 한 켈러는 다른 어느 곳보다 한국 젊은이들의 패션에 큰 감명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한국의 전통 디자인은 명품 브랜드의 디자이너들에게 어떤 영향을 끼쳤을까요? 이 제품은 에르메스 디자이너가 한국 전통 소품인 보자기에서 영감을 받아 제작한 특별한 스카프입니다. 실제 제품명도 보자기의 예술로 우리 한글을 그대로 살렸습니다. 에르메스 파리 본사의 제작팀은 이 제품을 디자인하기 위해 한국의 자수박물관에 직접 방문할 정도로 열정적이었다고 합니다. 아시다시피 에르메스는 파리에 본사가 있는 최고급 패션 브랜드입니다. 세계 50여 개 나라에 총 320여 개의 매장이 있으며 장인 정신과 희소성 높은 제품으로 매 시즌 최고급 명품을 내놓는 것으로 유명하죠. 그런데 이 에르메스에서 한국의 조각보에 꽂힌 것입니다. 스카프 한 장의 가격은 116만 원. 에르메스 관계자는 판매 수익금의 일부를 한국 문화유산 보존 작업에 쓸 예정이라고 말했는데요. 놀랍게도 이 고가의 스카프는 벌써 매진입니다. 조각보는 작은 천조각도 소중히 여겨 하나의 예술품으로 만든 선조의 지혜와 미의식이 깃들어 있습니다. 단순하고도 빼어난 직선의 아름다움은 현대회화의 거장 몬드리안의 작품과 비교되기도 하죠. 프랑스의 석학 기 소르망 교수는 어떤 문명에서도 이렇게 다양한 색깔이 아름답게 모여있는 것은 보기 힘들다며 보자기를 극찬한 적이 있습니다.
한정판 가방을 사려면 몇 년을 기다려야 하고 돈이 있어도 사지 못한다는 도도하기 이를 데 없는 에르메스. 고개 뻣뻣하기로 유명한 명품 브랜드가 이처럼 한국의 미에 마음을 뺏긴 것입니다. 그리고 약속이나 한 듯 명품 브랜드들은 한국적 요소를 활용하기 시작합니다. 루이비통은 태극기를 활용한 가방, 트렌치코트, 스카프 등을 제작했고 라프 시몬스가 아메리카라는 한글을 넣은 티셔츠와 상주 곶감이라고 적힌 백팩을 선보였습니다. 샤넬은 2015년 서울 동대문의 DDP에서 크루즈 컬렉션 패션쇼를 열고 한국, 서울, 코코, 샤넬이라는 한글이 새겨진 옷, 한복 스타일의 옷을 대거 출시했지요. 샤넬 총괄 디자이너였던 칼 라거펠트는 큐비즘 같은 한글을 사랑한다며 어디서나 한글 사랑을 거리낌 없이 표현합니다. 이탈리아 명품 남성복 브랜드 에르메네질도 제냐도 브랜드 역사상 처음으로 한글을 넣은 신제품을 전 세계에 내놨습니다. 한글을 모티브로 디자인된 의류 두 벌은 국내와 유럽에서 인기가 많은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허리까지 오는 항공점퍼 스타일의 한글 나일론 보머는 한 벌에 340만 원이라고 합니다. 한글 사랑은 하이패션 브랜드뿐만이 아닙니다. 미국 스트리트 브랜드 안티 소셜 소셜 클럽도 한글 사랑으로 유명합니다. 2019년 신제품에 한글로 88이라 적은 티셔츠가 포함되어 그 뜻이 무엇인지 인스타그램에서 뜨거운 토론이 벌어지기도 했는데요. 한국어로 숫자 88을 의미하며 기운차다라는 뜻도 있다는 것을 알게 된 미국인들이 이 디자인에 열광했다고 하죠. 사실 K-팝의 영향이 크긴 하지만 외국인의 한글 사랑은 어제 오늘 일이 아닙니다. 획수가 많고 복잡한 한자나 규칙성이 부족한 일본어보다는 훨씬 간결하고 예쁘며 독특하다는 이유로 외국에서도 한글을 새긴 티셔츠를 입고 다니는 외국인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K-팝 추종자들로부터 비롯된 한글 사랑은 유명 야구와 축구 클럽이 유니폼에 한글로 선수들의 이름을 적고 명품 브랜드가 옷에 한글을 프린트하는 것까지 이어진 거죠. 우리는 매일 보는 한글이기에 그 위대함과 아름다움을 깨닫지 못하고 있지만 외국인들 눈에는 그 어떤 문자보다 대단해 보이는 것입니다. 한편 명품 브랜드들의 한국을 향한 러브콜에 숨겨진 의도가 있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몇 년 전부터 해외 명품 업체들이 국내 법인을 등록하며 한국 시장에 직접 진출하기 시작했는데요. 한국 명품 시장의 성장세가 높기 때문입니다. 한국 명품 시장은 세계 8위 규모로 지난해 코로나 때문에 세계 명품 업계가 불황임에도 불구하고 큰 타격을 입지 않았습니다. 유로 모니터에 따르면 지난해 세계 럭셔리 상품 시장은 전년 대비 20%가량 줄었지만 한국 시장은 마이너스 0.1%로 보합세를 유지했다고 하죠. 이처럼 악조건 속에서도 수요가 견고한 나라가 드물기에 디자인의 한국적 요소를 활용하며 공을 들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미국 컨설팅 기업 베인앤컴퍼니에 따르면 2025년이면 밀레니얼 세대가 세계의 명품 시장 고객의 45%를 차지할 것으로 예상하는데요. 이들에게 어필하려면 새로운 접근 방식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밀레니얼 세대란 1980년대부터 2000년대에 출생한 사람들을 말합니다. 획일적인 유행보다는 나에게 어울리는 나만의 개성을 강조하는 밀레니얼 세대에게 한국의 길거리 패션과 한국의 전통 요소는 그야말로 참신함으로 다가온다고 합니다. 해외에서 인정받는 한국계 디자이너가 많아진 것도 패션계에서 한국적인 요소가 널리 차용된 계기입니다. 한국계 미국인 디자이너 캐럴 림의 브랜드 오프닝 세레모니와 뉴욕 출신 디자이너 김인태, 김인규의 2세가 대표적입니다. 2017년 오프닝 세레머니의 코리아 varsity 재킷은 한글 로고와 태극기, 무궁화 같은 이색적 요소로 화제가 됐죠. 세계적인 팝스타 퍼렐 윌리엄스와 BTS 지민이 공연 의상으로 입은 국내 브랜드 99이즈의 내 맘대로 의상도 유명합니다. K-팝 가수들의 강력한 팬덤은 물론 한글의 미학적 감성을 사랑하는 외국인이 늘어나고 있어 하이패션계에서 한글이나 한국 전통 디자인을 볼 일은 더욱 많아질 것 같습니다. 전통과 현대가 흥미롭게 섞인 서울, 젊은이들의 태도, 재능, 예술적 자유와 문화적인 움직임, 이 모든 쿨한 것이 한글을 통해 창의적으로 재해석된다. 제냐의 디자이너 알렉산드로 사르토리의 말입니다. 우리에게는 친숙한 한글과 태극기, 무궁화 그리고 조각보가 전 세계에서 이토록 사랑받다니 눈으로 보면서도 믿기지 않습니다. 태극기를 넣은 제품을 사기 위해 길게 줄을 선 외국의 젊은이들. 어설픈 발음으로 한글을 읽고 쓰는 외국인들. 한국 제품이라면 반색을 하는 사람들을 보니 해외에서 코리안이라고 밝히면 어디에 있는 나라인지 북한인지 남한인지부터 묻던 시절이 까마득한 옛날처럼 느껴집니다. 새삼스럽게 한국인인 것이 자랑스러워지는 순간입니다.